걔는 밥도 안 먹고 커피를 타달라고?
응.
밥 먹고 커피 먹는 거지. 커피 안 먹고 밥 먹는 거라 인생.
응.
밥 먹고 살아야지 커피 먹고 살아?
응. 내가 몰라 아무거나도 먹어야 살 거냐.
왜 밥을 먹어야지. 왜 밥을 안 먹고 커피를 주려네. 밥 먹어 난 커피를 먹어야 그 커피 맛이 더 맛있는 거지.
지가 먹히는 거 줘볼라.
가하게 내려가 뭐.
밥도 안 먹고 커피도 안 주면 이제 몰라 뒤집어라.
걔는 밥을 먹어야 돼, 커피를 먹어야 돼?
아무거나도 먹고 살라고 뭐 줘볼라.
인생 밥을 먹고 사는 거지. 커피 먹고 사는 거요?
혼자 뭐 한 방울 줘볼라 먹고 살라고. 아이고 어서.
무사 아이고 어서.
섬 떨어지켜.
무사 아이고 어서.
커피 먹어야 돼. 커피 안 먹으면 뒤져버려. 혼자 이래 돌아보자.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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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 돌아보자. 먹고 살라고.
밥 먹고 살아야지. 커피 먹고 살 수 있어? 인생.
커피라도 먹고 살라고 얼른 주어라.
밥을 먹어야지.
얼른 주어라.
밥을 먹고 커피를 먹어야 커피 맛이 좋은 거지.
맛이 좋라 구지는 얼른 줘버려라.
인생.
뒤지겠다. 얼른 얼른 그거라도 한 모금 마시고 살라고 주어라.
커피 타주면 밥 먹을 거?
아니.
안 먹을 거?
응.
왜?
뒤져불겠다 그냥. 아이고 커피도 뭐 아무것도 주지 마라. 그냥 뒤져불란다. 그거 한 방울 얻어 먹으려다가 먹기 전에 죽겠다.
밥을 먹어야 커피를 먹는 거지. 밥도 안 먹고 밥을 먹고 약을 잡수고 커피를 잡수고 해야지. 밥은 안 먹고 커피만 달라고?
내가 아무거나도 먹고 살아볼라 했더니 안 된게 아주 뒤져볼란다.
아 참네.
음.